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우리 크레가 벌써 메이팅할 몸무게가 됐어요. 40g이나 됐어요 벌써. 와. 40g 무튼. 와, 벌써 메이팅할 몸무게가 됐네. 와, 저 방금 엄청 놀랐어요. 지금 아무리 찾아도 애가 안 보이더라고요. 여기 집에도 없고 여기 이러고 있었어. 한참 찾았잖아. 아무튼 얘 몸무게 재볼게요. 얘 뒤에 딱 붙어있어서 몰랐어요. 동이, 우리 수컷 동이, 얘도 메이팅할 몸무게가 되는지. <gasps> 너 왜 이렇게 많이 컸냐? 너도 35g. 요, 많이 컸네. 응? 이제 둘이 한번 합사를 한번 시켜볼게요. 저도 크레는 지금 처음 해보는 거라서 메이팅은. 샤샤는 저기 있고 우리 동이, 자, 둘이 합사했습니다. 크레는 배란 확인하는 방법이 레게랑 달라서 일단 한번 합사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게요. 뿅. 우리 암컷 샤샤가 처음 데리고 왔을 때 15g, 수컷 둥이 얘는 처음 데리고 왔을 때 17g. 계속 보고 있다가 암컷이 거부를 하거나 하면 그냥 바로 분리해 버릴 거예요. 지금 둘이 붙었어요. 수컷 동이가 지금 암컷 샤샤한테 붙었어요. 지금 계속 보고 있는 중. 샤샤도 거부 안 하는 것 같아요. 설마. 지금 더 선명하게 찍고 싶은데 애들 방해되니까 지금 못 찍겠어요. 지금 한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물고 있는 거 보이시죠? 한번 한 거 같은데 지금 계속 하려는 거 같은데. 샤샤 머리를 막 물고 있어요. 바보 이거 떨어졌어요 하다가. 오늘 하루는 계속 합사를 시켜볼게요. 크레 산란까지 보게 되면 좋겠네요. 그리고 부화하는 장면까지. 제발. 지금 다시 시도하라고 올라왔네요. 또 머리를 물고 있어요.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 또 합니다. 또 합니다. 저번에는 잠깐 청소한다고 합사시켰을 때는 샤샤가 엄청 거부를 했거든요. 이렇게 다가왔을 때. 근데 지금은 얌전하네요, 둘 다. 지금 두 번 하고 쉬고 있네요. 두 번 하고 쉬고 있습니다. 리치도 쉬고 있습니다. 너도 구경해. 잘 거야. 응? 자. 서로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그동안 많이 애탔나 봐요. 지금 또 하고 있어요. 동이가 지금 샤샤한테 또 지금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서로 옆에 붙어 있으면서 애탔나 봐요. 애탔지? 자, 가서 자, 자, 자. 지금 거의 네 번째 짝짓기 중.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뭐야? 아, 동이 저거 바보 같은데. 지금 저기에 제가 먹이 그릇도 사서 붙여놨습니다. 아무튼 메이팅 잘 돼서 산란까지 하는 거 보게 됐으면 좋겠네요. 다음 영상에 봬요. 모두 부자 되세요. 뿅.